전라북도 부교육감님?
네.
예. 전북교육청의 수의계약은 안정적으로 관리되고 있습니까?
예, 저희 그 이제 본청에서 하는 것은 되어 있는데 아마 교육지원청에서도 저희가 그 법령 준수나 이것은 이제 모니터링을 하고 있습니다.
얼마까지 수의계약이 가능하시죠?
이천만 원까지 계약합니다.
그런데 전라북도는 전체 만 팔천이백구십육 건이 수의계약이었어요. 전국에서 일 등이야. 이거 왜, 왜 그러시죠? 왜 일부러 쪼개기 지금 수의계약을 하는 겁니까? 어떻습니까?
어, 쪼개기는 아니고요. 이제 그 수의계약을 하고 있는 게 좀 사회적 기업이나 여성 기업인 뭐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그 어, 이천만 원 이하, 삼백만 원에서 이천만 원 이하까지를 그 하는 게 수,
그런데 왜 이게 전라북도가 이게 전국에서 이렇게 제, 많습니까? 왜 이렇게 많습니까? 기재부의 수의계약을, 기재부에서는 수의계약을 지양하고 경쟁 입찰을 원칙으로 하라는 지침이 있죠.
예, 있습니다.
그런데 왜 이렇게 우리 부교육감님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평생 이렇게 쭉 공직에 있으면서 잘 아실 건데 왜 이렇게 많죠?
그러니까 저도 이번에 이제 이게 통계를 보면서 다른 시도에 비해서 이게 특별히 높은 이유가 어, 좀, 좀 확인을 해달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는 있는데요.
칠십 퍼센트가 넘어요. 칠십 퍼센트가.
예,
칠십 퍼센트가 넘는다는 것은, 자, 우리 전라북도에 초, 중, 고, 유치원까지 몇 개가 있죠?
칠백오십여 개 있습니다.
칠백오십여 개 있죠.
예.
그러면 그 책걸상 이런 거는 전라북도 내에 업체를 어, 활용합니까? 아니면은 뭐 전라북도보다 외의 업체를 많이 이용합니까?
어, 주로 이제 지역 업체를 많이 그 이용합니다.
지역 업체 많이 아닌데 내가 통계를 한번 제시해보고 시간이 없는데 이거요, 어떤 특정 업체를 이렇게 줘라 이렇게 하면은 청탁이 되겠지만은 전라북도 내에 있는 업체들에게 최소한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는 줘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지역사회가 발달이 되는 거예요. 경제사, 경제 발달이 되는 거고. 전남교육감님은 몇 퍼센트 정도 주고 있습니까? 지역에.
저희는 뭐 이천만 원 이상은 사 점 육 퍼센트 정도 되고요. 천만
아니, 아니, 지역 업체에 어느 정도 주고 있습니까?
지역업체
그건 나, 나중에 그 하고, 저 제주, 제주 교육감님은 몇 프로 정도 주고 있습니까?
예,
예? 구십 퍼센트 이상. 그 제주 어, 교육청이 제일 좀 모범이네요. 아니, 그러니까는 가급적이면은 지역 업체들에게 많이 좀 할당을 해줘야 지역 경제가 활성화되고 살아날 거 아닙니까? 그렇지 않겠습니까? 그 세부
예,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